해마. 그렇지.
이 크기,
돌, 음, 돌고래. 그렇지, 돌고래. 돌고래? 어, 맞는데? 맞아 또. 옳지.
이 크기,
음, 거북이. 우와, 잘했다. 마지막 가오리. 와, 다 했다. 또 할 거야? 다시? 다시. 음, 돌고래.
엄마,
오징어. 뭐지? 뭐지?
이 팔기,
해파리. 음,
팔기,
해마. 오, 고래. 응? 응? 응?
응?
응? 되는데? 맞는데? 어, 맞다. 뭐지?
팔기,
가오리. 어? 가오리. 됐다.
응?
응? 문어? 문어? 오, 잘했다. 어지? 꽃게. 어? 어딨지?
이 쿠키,
여기, 응, 거기 꽃게. 어디 갔어?
이 팔기,
상어. 상어. 응?
응?
응? 오, 잘했다. 돌려서. 성공, 성공. 잘했다. 또 할 거야?
응.
응, 또 해. 해야지. 다시, 다시. 고래.
아까,
응? 고래. 옳지. 문어? 응? 안 들어가지?
응?
조금씩. 오, 잘했다.
이 쿠키,
거북이.
이 팔기,
응, 가오리. 상어. 응?
응, 아까,
상어.
응? 됐다. 또 여기 있지? 꽃게? 꽃게. 우와. 끝. 끝, 끝, 끝. 돌고래. 잘했다, 선우. 끝. 와, 잘했다. 아. 또, 다시, 다시, 음, 다시. 하나 더 없네. 잠깐만. 음, 다시. 음, 오징어. 음, 상어. 어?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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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, 문어. 어? 문어? 됐다. 상어, 상어, 어? 어? 해파리, 해파리. 와! 상어도 다시 도전!
엄마?
어? 안 돼? 됐다. 됐다. 가오리. 와! 해마 마지막 두 개, 해마 두 개, 해마 성공. 마지막 꽃게. 마지막 하나. 꽃게 완성. 다 했다. 끝. 이제 다른 거 할 거야? 음, 뭐 갖고 올 거야? 어, 퍼즐 해볼까? 음, 갖고 와봐. 우와, 이거 해볼까?
이거.
이거, 이거, 이거. 응, 이거 해보자. 밑에 그거 갖고 와. 응. 그것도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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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밑에 조각들을 갖고 와야 돼.